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거룩한 주일을 통해서 말씀임하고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되고 성령 충만함의 능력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우리 한번 따라서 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쓰시는 일꾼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쓰시는 일꾼입니다 오늘 제목이 뭡니까? so today's title of the message is worker god uses 자 따라잡니다. 나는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이다. 자, 그러면 오늘 어떤 사람이 하나님이 쓰시는 일꾼인지 우리 기도하면서 우리 말씀에 집중합니다. so today's title is worker god uses and we should pray that and pray about what kind of person god uses. 자, 우리 모든 성도님들, 렘넌트들은 어떤 상황이도 우리는 승리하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승리하고 또 응답받고 성공하려면 우리가 기도의 사람이 돼야 돼요. So in order to, for us to gain answers and gain victory, we have to be the person of prayer. 자, 우리 기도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질문하면 돼요, 질문. So if you want to pray, all you can, all you have to do is just question. 자, 우리가 언약 가지고 질문을 하면 이게 바로 기도이고 이게 묵상입니다. So if you question with the covenant, that is prayer and that is meditation. 그리고 질문을 하면 반드시 답을 얻게 돼요, 답 and if you question, you will gain answer. 자, 그래서 우리는 어떤 질문이냐? 이 언약 가지고 언약적 질문을 오늘부터 합니다 복사님이 so kind of 어, 다리를 다쳐 가지고 기부스를 했어요 기부스 하면 이렇게 샤워할 수 있어요 없어요? So if you get a cast, can you take a shower? 아니, 샤워를 못한대요. You can't take a shower. 아, 그오주 동안 샤워 못하고 어떻게 해야 되나 이렇게 고민하게 됐어요. So I can't take shower for five weeks. What should I do? 그래서 이 질문했어요. 아, 이기부하면서도 샤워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So I question, what kind of, is there any method I c o u l d take a shower with a cast? 그래가지고 한번 검색해봤더니. 약간 비닐이 비슷한 거 장화 같은 게 있어가지고 딱 이렇게 물이 안들어오고 잡아주는 게 있더라고요. So like um, like so 그래서그 주문해가지고 여러분에게 냄새 안 나게끔 깨끗하게 <laughs> 여러분 앞에 섰습니다. 우리는 so so 뭔가 이렇게 질문을 하면 시대적인 응답이에요. So if you question, there will be answer to save the world. 어떤 과학자가 화장실에서 앉아서 있는데 사과가 뚝 떨어졌대요. So one of the scientists, uh, he was sitting down on the toilet, and the apple just fell. 어 사과가 뚝 떨어졌는데 그냥 뭐 당연한 거잖아요, 그죠? And the apple fell, and it's natural. 그런데 왜왜 사과는 위에서 떨어지지 이렇게? 질문을 했어요. And he questioned why does the apple fall from the tree. 어, 거기서 나온 게 뭐예요? 만유력 법칙입니다. So um, the answer that he got was the law of gravity. 아, 그리고 왜 아, 이렇게 이렇게 밤되면 깜깜해 이렇게 질문하는 사람이 있어요. And there was this person who questioned why does it become darker when it's at night. 계속 질문해서 만든 작품이 뭐예요? 이 종기 종구예요. 근데 우리가 언약 가지고 질문하면 이게 기도고 묵상이고 시대적인 답을 얻게 됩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질문하라면 안 하잖아요. So um, 목사님들 똑같아요. And it's the same with me. 혼자서 여러분 질문하시 바랍니다. And you 그리고 학교에서도 웬만하면 이제 질문하는 우리 렘넌트들 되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떤 질문하느냐? 하나님이 누구십니까? So what kind of we have? Who is God? 우리가 매주 언약 기도 나가지만 이런 거는 우리가 기본적으로 늘 기도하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십니까? And who is Jesus Christ? 자, 성령님은 누구십니까? And who is Holy Spirit? 자, 이렇게 질문하다가 나온 학문이 바로 이게 신론이에 신론. Um, with the question, the the that thing came out was the New Testament. 자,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신가 질문하면서 나온 게 이제 기독론이에 기독론. And who is Jesus Christ? The question is the. Uh, it's the faith of christianity 성령님이 누구신가 하면서 나온 게 뭘까요? 성령론이요 who is holy spirit the theory that came out was the spirit theory. 자 이게 다 조직신학, 조직 신학 조직 조직 신학이에요. and this is all group group walk of faith. 자 이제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모든 아, 일에 이 일에 하나님은 누구신가? 예수 그리스도는 누구신가? 성령님은 누구신가? 여러분 꼭 질문을 합니다 so you're at, you 그러면 깊이, 넓이, 높이가 착 달라지는 거예요 and the width, length, and height, it becomes different. 그리고 나는 누구인가 나는 누구인가 and who am I? 자, 그러면서 나는 참 복음의 복음의 사람입니 저 여러분 복음의 사람 맞아요? Are you the person with true gospel? 자, 나는 언약적 기도의 비밀을 누리고 있는가? 기도의 비밀. And I'm the person who holds onto the covenant and enjoys the secret of prayer. 나는 전도자인가? I'm the evangelist. 자, 이렇게 여러분이 질문하면서 또 여러분이 이번 주 여러분 한 매주 이번 주 언약과 내가 해야될 미션은 뭔가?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것이 딱 돼야 이단이 와가지고 갑자기 딱 질문하잖아요 여러분 당황하지 않아요 여러분 오히려 그 상대방을 완전히 바꿔버릴 수 있어요 and 자, 하나님 오면 창조자 하나님이죠. Who is God? He is God. 그래서 이 질문하다 보면 지금까지 모든 메시지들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고 연결이 되는 거야. So 하나님은 절대 절대 응답을 써요. 하나님의 절대 주권 이렇게 우리가 말하잖아요. He is 절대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이 누구신지 질문하면 이 축복으로 계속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Is, 자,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So who is Jesus Christ? 딱 나와야 돼. 예수 그리스도가 누굽니까? 어, 어. <laughs> 어. 어. 자, 참. 참이 들어가요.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일단 이렇게 <laughs> 여러분이 질문하고 이걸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깊이, 넓이, 높이로 하나님이 깨닫게 해 주세요. 일단 이걸 선포하면 되는 거예요. So you the will be 자, 성령님이 누구신가 이렇게 질문할 때딱 생각나는 게 뭐예요? 보혜사예요, 보혜사. So who is Holy Spirit? He is the comforter. 자, 성령님이 우리를 보호하시고 은혜 시고 가르쳐 시잖아요 And he protects us, he gives us grace and he um, guides us. 여러분들이 치, 학교 가 친구들에게 야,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시고 예수 그리도는참 선지자 지상 참 왕이시고 성령님은 보혜사 성령께서 우리 함께하신다. 이렇게 하잖아요. 기절초풍이에요 친구들. <laughs> So if you go to school and proclaim that Jesus is the Christ and that he, he came as a c h i e prophet, your true priest, king and the holy spirit is the comforter, holy spirit. 여러분 이것만 말해도 야너 목사 되겠다 이런 말 나와요. So if you just say this your friends will be like oh you're going to become a pastor. 자, 그럼 나는 누구인가? 이런 질문을 해야 되겠죠. And we should question who am I? 자, 여러분 누구예요? 자, 하나님 자녀고 이렇게 생겼어도 여러분은 전도자고 렘넌트고 여러분은 예배자의 예배자. So who am I? You're a child of God. You're v a n g e l i s t and you're the worshipper. 우리 수영이 지난 주에 이렇게 안수 받았어, 안 받았어? 성이 지겠어? 그럼 집에 가서 이제 예배 인도했지 안했어? 안했어? 안 했어. 했어. 자 이거 받아놓고 안 하면 장롱 면허증입니다. 자 우리 이업이 했어 안 했어? 친구들 복음전하고 했어 안 했어? 했어. 아몇명 했어? 세 명이나 했대요. 우리 이업이 오늘 짜장면 곱백입니다. 꼭 나한테 말하세요자 다른 사람 나는 예배자이다. I'm the 자, 이거 하나만, 하나님 자녀, 전도자 예배자, 그 다음에 뒤에는 계속 나오니까, 여러분 아, 계속 살을 붙이면 되는 거예요. 나는 복음을 가지고 누리고 있는가? 이런 질문을 해봐야 돼요. 이 복음하고 나오고 무슨 상관인가? 이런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 예수는 그리스도 나의 모든 문제 해결자구다. 이런 답들이 나오게 되죠. This, 보니까 나 어, 보니까 나는 복음의 사람이네. 이런 고백이 나오는 거야. 자 기도의 비밀 전도자인가 이번 주 언약의 미션. 여러분 꼭 질문, 이렇게 꼭 여러분 매번 이렇게 질문하시기 바랍니다. Prayer of, prayer of, I mean, 어떤 문제 사건이 딱 생길 때, 여러분 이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So problem, 그리고 매주 선포되는 그언약과 잡고, 여러분 기도하면서. 예배를 통해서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때론 사람의 말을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과 답을 얻으시기 바랍니다 따라서입니다 질문하는 자가 답을 얻는다 so who will gain 질문 많이 한 자가 부자 많이 됐어요 질문 많이 한 자가 부자 많이 됐어요 자 그래서 이제는 뭐하냐 이 복음 가지고 내 입을 크게 열라 있어. So with the gospel it says, let your mouth be wide open. 자 그러면 하나님이 채워주십니다. And God will give you food. 자 시편 81편 10절에 여러분들이 이제는 하나님께 당당하게 구하고 찾으시 바랍니다. So Psalm chapter 81 verses 10, I pray that you would um, ask God boldly. 시편 84편 5절이에요 죽게 힘을 얻고 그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게 하옵소서 so 여러분 마음의 하나님의 축복의 고속도로와 열려지는 그런 은혜가 임하도록 기도합니다 여러분 예배드리고 은혜 받고 여러분 내 입을 크게 열라 하나님이 채워 주십니다. So 자 솔로몬이 딱 왕이 되자마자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열왕기상 so 3장 구절을 보니까 일천 번절을 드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많은 백성을 제가 어떻게 재판하겠습니까 듣는 마음을 주사 선악을 분별하게 해달라고 듣는 마음을 달라고 있습니다. 마음. Um, 여러분 인간관계에서도 사람을 많이 많은 사람을 이렇게 함께하는 비밀은 막 내가 말하는 것도 있지만 여러분 자꾸만 들어주고 이렇게 듣는 사람이 많은 사람을 살릴 수 있습니다. so when you are in your relationship with other people, the listening is the key point of saving other people. so our um, male, male people, our male believers should uh, listen to our female. that's how god created. so the women, god created that they have to keep on talking. 그래서 남자들은 꼭 그래요. 결론이 뭐야? 그말 하지 마시 바랍니다. So like, oh, 그냥 계속 들어주면 알아서 다 답을 얻고 힘을 얻습니다. So 우리 한번 고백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옵소서. Give me the heart to 여자분들은. 남편들에게 문제 해결해 달라고 하는 게 아닙니다 so 들어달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님은 r e just saying this t 절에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지혜와 y 명을 심히 많이 주 a t I'm going to So first king 여러분이 성공하려면 아까 우리 렘넌트가 리더자가 되려면 뭐요? 여러분 하나님과 이 소통이 잘돼야 돼요. 그리고 잘 들을 수 있어야 돼요. 사람의 말도 그렇고 하나님의 말씀도 듣고 듣는 마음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 저런 사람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있기 때문에 우리는 복음으로 넓은 마음으로 다 이해 수용 초월할 정도 넓은 마음이 회복되어집니다. So 자, 그래서 우리는 시편 79장 13절에 우리는 뭐든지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그래서 우리가 할 거는 영원히 주께 감사하고 주님을 찬양하는 거예요. 감사는 마음. So, Psalm chapter 79 verse 13. We are children of God and we should have the thankful thankfulness heart towards him. 벌써 요즘 우리 교회 무슨 감사? 인간 위에 바이블 감사합니다. So our church we restored Emmanuel 5 thankfulness. 벌써 우리가 목사님이 이건 꼭 계속 기도하고 지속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문제 될 것이 없어요. Then after this, a to me. 어, 우리 성도들 이렇게 문제 사건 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감사거리로 다 바뀌어지더라고요. 어, 지난주에 모처럼 오랜만에 우리 신세철 성도님이 우리 예배드려 왔었어요. So last week uh, one of our believers came to worship in a in a very long time. 예배 안 드리고 일 나가서 다치시면 뭐그러데 예배드리고 갔는데 공사장에서 이렇게 다치신 거예요. So he came to worship and he he got injured at the at his workplace. 오늘 어, 하나님께 집중적으로 기도했는데 어, 하나님이 더 좋은 축복을 예비하시고 인도하셨습니다. So God has, uh, we did concentration prayer, and I believe that God has prepared a big, more big blessing. 자, 우리 우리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열리도록 기도합니다. So I pray that um, happy is the man who s drank this in you. 듣는 마음 넓은 마음 감사하는 마음 회복되게 기도합니다. And I pray that we restore the heart to listen.